말씀 앞에 있는 화면 보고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들을 없애버리지 않을 것이며 홍수로 땅을 잠시만요. 홍수로 땅을 멸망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사는 모든 생물과 너희 사이에 대대로 세울 언약의 표는 이러하다. 내가 구름 사이에 내 무지개를 두었으니 그것이 나와 땅 사이의 언약의 표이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주제구호, 이번 주 말씀 주제구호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자, 3학년 다 같이 신실한 하나님의, 전체 다 같이 신실한 하나님의. 자, 여러분 방학 끝났어요? 아니, 너무 방학이 길어서 너무 많이 놀았어요? 내일 끝이에요? 그래서 힘이 없어요? 21일 날 끝이에요? 방학 끝나기 전에 나는 이거 아직 해보고 싶어요 한 거 있어요? 없어요? 서준이 뭐 하고 싶어? 어? 방탈출 게임 하고 싶어요? 방탈출 게임 해보고 싶은 사람. 오, 맞네. 루이는? 게임, 윤우. 어? 부산? 부산 가보고 싶어요? 에버랜드. 정현이는 뭐 하고 싶어? 방학 끝나기 전에. 어? 안 들려, 안 들려. 자, 합주기가 됩시다. 뭐 하고 싶다고? 모르겠다고? 아. 윤리는? 보라카이 가고 싶다고요? 보라카이. 아, 그래요? 알겠어요. 자, 우리 말씀 주제구호 한 번 더 외쳐봅시다. 여러분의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신실한 하나님의, 간절하지 않구만. 간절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신실한이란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믿음직하고 성실하다, faithful이라 그래서 믿음직하고 성실하다, 착실하다, 신뢰할 만하다, 막 이런 의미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경이? 자, 써 있잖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신실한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이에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굉장히 신실하셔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아주 신실하게 믿음직하고 성실하게 이루셨어요. 그래서 아주 무섭게 물로 심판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아주 무섭게 비를 내리셨죠. 며칠 동안? 며칠 동안? 40일 동안 비를 내리셨어요. 여러분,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은 신실하게 너무나 잘 지키셨어요. 그래서 죄악이 가득했던 세상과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 뭘로 심판하셨어요? 물로 심판하셨어요. 그 약속하신 말씀이 얼마나 열심히 지키셨는지 무려 40일 동안 무섭게 비를 쏟으셨어요. 여러분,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어요? 죄로 가득한 이 세상과 죄를 지었던 모든 사람들이 물속으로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 세상에 죄악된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됐어요? 물에 수장됐어요. 물로 다 덮이고 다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내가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약속의 그 말씀을 이루시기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비를 계속 끊임없이 내려서 죄악된 모든 것을 다 물로 덮어버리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신실하신 하나님은 심판할 때만 신실하지 않고 구원을 이루실 때도 하나님은 신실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한테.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화면 보고 시작. 그러나 노아가 여호와께 뭐를 입었대요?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죠. 여러분, 노아와 구원을 약속하셨던 것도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무섭게 심판하면서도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홍수가 그치고 땅이 마르자 방주 안에 있던 노아와 가족들이 모두 밖으로 다 나왔죠. 홍수가 있기 전에 살던 사람들과 세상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방주에 탄 동물들만 방주에서 내려서 세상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몸에 더러운 것이 묻으면 여러분 물로 씻어요, 안 씻어요? 씻죠. 그것처럼 세상에 더러운 것, 죄악된 것들이 가득했을 때 하나님께서 물로 다 깨끗이 씻어버리고 다 덮어버리고, 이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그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세상에 내보내셨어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게 뭐였어요? 지훈아, 노아가 방주에서 내려서 가장 먼저 한 게 뭐였지? 뭐였지?
그치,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게 제사였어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그치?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노아는 예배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될까요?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때로는 여러분 찬양할 때 부끄러울 수 있어요. 찬양할 때 막 뭐 이렇게 걸려 넘어져도 막 이렇게 찬양하고 뭐 온 땅이여 막 이렇게 찬양하는 게, 몸을 움직이면서 찬양하는 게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귀찮을 수도 있어요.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왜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따라해 봅시다. 최고의 감사는 예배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가 뭐라고요? 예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은 죄를 심판할 때도 신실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 앞에서도 신실하셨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또 약속을 주셨어요. 어떤 약속이었냐면 노아한테 이 한 가지 약속을 하셨어요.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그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비가 올 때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하셨던 약속을 다시 한번 지키고 계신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비가 올 때마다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와 한 약속을 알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한 약속을 나는 이렇게 지키고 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 무지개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행하셨던 심판과 구원을 기억했을 거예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을까? 비가 올 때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그 심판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무지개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할까? 노아의 홍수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지, 그것을 기억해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아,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로 약속한 사람들에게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지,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다시는 내가 홍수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죄악된 세상을 바라보실 때 그 진노를 누구에게 쏟으셨어요? 독생자 예수님에게 쏟으셨죠. 여러분, 그러면서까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매일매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신실한 하나님의 명령의 내용이 이거였어요. 뭐였냐면 여기 있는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노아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이 뭐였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무지개를 보여주시기 전에 내가 다시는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물로 너희를 벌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시기 전에 명령하셨어요. 이 땅에서, 이제 새로운 이 땅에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다시 주셨어요. 여러분, 여기 충만하라는 의미는 이런 의미예요. 채우다, 흘러넘치다, 가득해지다. 생육하다라는 단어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열매를 맺다, 결실이 열매가 풍성해지다, 풍부하고 자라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번성하다라는 의미에는 증가하다, 성장하다, 쌓다, 쌓아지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다라는 의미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자라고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채워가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명령은 절대 죄를 지으면 이룰 수 없는 말씀이에요. 절대 죄를 지으면서 살면은 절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없어요. 왜? 왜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죄를 물로 쓸어버리셨어요? 안 쓸어버리셨어요? 남아있는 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절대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에서는 죄를 지으면서 살면은 절대 열매를 맺고 자라나고 풍성한 결실을 얻을 수 없어요. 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악된 것을 다 쓸어버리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신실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고 벌하시는 분입니다. 노아 홍수에서 보았던 것처럼 죄는 이 세상에서 다 사라질 거예요.
여러분, 충만해지는 것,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해지는 것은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성실하게 살아갈 때 가능해지는 일이에요. 여러분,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세상을 가득 채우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질 수 있어요? 열매를 많이 맺고 많이 우리가 자라가고 우리가 어떤 일들을 쌓아갈 수 있어요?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일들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실 때도 신실하시지만 죄에서 구원하실 때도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실한 삶을 요구하세요. 내가 너희 앞에 신실하게 약속했던 것처럼, 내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갔던 것처럼 너희도 내 앞에서 신실한 자녀가 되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신실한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는 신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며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며 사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하지 않아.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학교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실하게 어떻게 잘 살아가야 될까? 해야 될 거, 학생으로서 해야 될 거, 그치? 뭐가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잘하는 거 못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해. 학교에서 맡겨진 역할들이 있죠. 그걸 신실하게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해요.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가정에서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형제들과 싸우지 않고 잘 지내는 것, 학교에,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고 맡기고 담당하고 있는 것들을 잘 성실히 감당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순종은 하나님을 높이는 최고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 뭐라고요? 최고의 예배. 따라해 봅시다. 최고의 예배.
뭐가 최고의 예배야? 순종이. 예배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은 예배로 기쁘게 받으세요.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무엇일지 반별 모임 시간에 여러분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종이에 써서 한번 나눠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개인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주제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다시 힘차게 신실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삶이 풍성해지는 은혜, 삶에 많은 것들이 쌓여가고 가득해지는 은혜, 기쁨과 행복이 가득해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를 지으며 살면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은 절대 그렇게 충만해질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이 그 충만한 은혜를 누린다고요? 윤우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이 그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시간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비추는 빛, 그 빛은 어떤 빛이냐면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 빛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여러분 욕심대로 살면 여러분 빛은 사그라들고 빛은 사라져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 여러분 빛이 되는 거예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 빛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비추는 빛으로 세상을 살고 싶어요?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내 마음대로 죄를 가득 지으면서 빛이 없는 어두움 가운데 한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한 사람처럼 살고 싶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어요? 세상의 빛으로 살고 싶어요? 세상의 빛으로 살고 싶으면 아멘 한번 할까요? 세상의 빛으로 살고 싶어요? 아멘. 우리가 이 시간 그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여러분이 입술을 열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보혈 흘리고 교회를 세워주셨네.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네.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들고 이루리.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보혈 흘리고 교회를 세워주셨네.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네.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들고 이루리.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들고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들고 이루리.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보혈 흘리고 교회를 세워주셨네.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네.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되고 이루리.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보여드리고 교회를 세워주셨네. 세상의 빛이 되라고 예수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네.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세상을 향해. 하나님 사랑 교회에 모여 주 뜻 이루리 십자가 되고 이루리.